날씨 겁나 좋아요.
아무도 없이 돌아다니는. 볼래. 저기 있어. 나 먹어보겠어.
그래.
대박.
이거 오백이에요. 엄, 엄청 커. <laughs> 잔이 그립감은 없네.
내가 들까?
<laughs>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내가 내가 찍을까? 가자.
하나, 둘, 셋, 짠.
하나, 둘, 셋. 더 심하지. 우리나라 우리나라 같잖아.
그치, 그치.
약간.
그리고 거기는 양이 이렇게 많지 않았어.
응.
이렇게 많은데 육 점 오 유로였지, 이거?
응. 육 점 오야 그게.
저희 두 번째 잔 시켰어요. 전 기네스, 얘는 호가든 작은 거. 저 먹고 ZAZA 쇼핑하고 나왔어요. 십만 원어치? 한식당 갑니다, 지금. 느낌의 건물을 지나서. 어디, 어디? 그러네. 여기가 마켓인가? 위에 이런 거 있고. 광장 오늘 토요일에 사람 진짜 많아.
진짜 않아?
어, 약간 좀 평면 같아.
건물 이렇게 튀어나와가지고 어.
투디 같지?
그니까.
저희 한식당 왔어요. 강남식당. 여기 한국 노래 나와요. 주문은 이걸로 시키면 돼요, 여러분. 가격 이거 몇 유로? 구 유로였지? 구 유로, 십 유로 정도. 이거 만 얼마짜리인데 이 정도밖에 안 줘요.
싫어요?
대박.
배고파요.
오이랑 김치가 너무 맛없어서 저희 오뎅이랑 이거 더덕무침 같은 거 엄청 다 먹었어요. 배고프거든요, 지금. 엄청 맛있어 보여.
냄새가 좋아. 해물 냄새 나는데?
좋아?
어.
어때, 어때? 맛있어, 맛있어? 저희는 다 먹고 나와서 근데 어,
아킬 갈 거예요.
길 가다가 아무 젤라또 가게 들어왔어요. 응.
엄청 많이 저, 저. 나 안 잡히는데.
가져갑니다.
갈게요.
저희 진짜 유명한 데는 아니라서 불량식품맛 나는 아이스크림 두 개. <laughs> 추천하는 맛이 있나요?
없습니다.
저도 없습니다. <laughs> 숙소 바로 옆에 이런 게 있었다고 한다. 저희는 <laughs> 모르는 곳에서 샀어요. 내일 올게요. 저희 숙소 여기거든요. 어때 어때? 이렇게 만 이거 있고 이거 베키오 궁전이에요. 들어갔다 나왔어요.
브런치 먹으러 들어왔어요. 짠! 로스터 카페입니다.
그래 대신? 이거 완전 맛있어요.
난 좀 물어봐.
이거 먹어봐봐. 하나 먹어봐봐.
어, 먹어.
진짜 맛있어. 인생 라떼야.
음.
맞지?
우유 엄청 부드럽다.
어, 내일 다시 먹어볼래.
이게 하쉬라는 메뉴고 저게 삶은 아보카도 베이글.
삶은 아, 아보카도 베이글. 베이글 엄청 잘 잘려. 어, 베이글 얼마만이야?
베이글 엄청 부드러워 보여.
짱이야. 어, 엄청 부드러워. 엄청 잘 잘려.
이거는 이런 메뉴예요. 치즈 안에 계란이랑 베이컨 볶은 듯? 그릴드 양파 같은 거랑.
아, 아.
맛있어. 배불러서 못 나가요. 진짜 양이 많아요. 근데 맛있다. 여기에요. 지금 웨이팅 중. 저희 정차 없이 걸어볼 거예요. 소화시키려고. 근데 여기 마그넷 엄청 귀여워요. 진짜? 이거 살까 말까 고민 중. 컵도 졸기.
이, 이, 이거 다섯 잔인가 봐.
이거 소주잔으로 하나 사고 싶다.
어, 그니까. 하나는 안 파나요?
그치? 왜냐면 여기입니다. 아, 여기 마그넷 예뻐요. 이탈리아 오면 여기서 사세요. 저 이렇게 두 개 살 겁니다. 귀여워. 이렇게 있어요. 근데 하나에 오 유로. 근데 다른 것도 예뻐요. 좀 저렴한 거. 그리고 저 오면서 크록스도 하나 샀어요. 집에서 신을 슬리퍼.
이것도 예쁘다. 이런 영화 같은 것도 예쁜 것 같아.
그런 것도 예쁜데 엽서 대신 그런 거 사도 될 듯?
응, 맞아.
이 점 오 유로밖에 안 한다?
우와, 마음에 들어. 이런 거.
귀여워. 포장지. 졸기땡. 샵은 여기였어요. 읽을 수가 없다. 그냥, 그냥 가다가 발견했어요. 이 이름 뭐더라? <laughs> 어제 봤는데. 이 아래가 애병이다.
음, 이, 이거는 그냥 누가
무겁긴 해. 두오모 보러 왔는데 공사 중이에요. 하늘 짱 예뻐. 여기 종탑에 가서 두오모를 볼 거예요. 저기 약간 철창 사이로 보는 view래.
예약을 안 했기 때문이죠. 아, 그래.
저 같은데? 티켓 오피스 여기 있어요. 그렇지. 저희 티켓 샀어요. 초점을 못 잡네. 어쨌든 여기 올라갈게요. <laughs> 찍고 들어왔는데 뭐라고 하셨는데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저 사백십사 개 세면서 올라가 볼게요. 네.
갑니다. 매우 힘듭니다, 여러분. <laughs> 짠. 이렇게 사람도 올라가 있습니다. 도착. 우와, 멋있긴 하다. 이쪽 앞에도 티켓 오피스가 있었어요. 여기 바로 옆에. 우와, 안에 초콜릿 분수 있어.
우와, 대박.
저희 여기 갈 거예요. 냄새 미쳤다. 진짜?
트러플향.
음. 저 이거 샀어요. 겁나 예쁘다. 입구 봐. 냄새 짱 좋아. 딱 하셨어. 들었는데 아이리스. 어. 또 돈 써요. <laughs> 저 이거 이름 안 나오는데 로사 노벨라 작은 거 샀어요. 이렇게 카드 주면 가져가면 되나봐요, 카운터에. 짠! 샀어요. <laughs> 돈 오지게 쓰는 중. <laughs> 저희 이거 사서 갈 건데 밖에 어두워지고 있는 것 같아요. 저희 미켈란젤로 언덕 가는 중. 아, 힘들어 죽어요, 저희. 저희 겁나 빨리 가는 중. 미켈란젤로 언덕 왔어요, 저희. 해지는 중. 그니까. 사진 결과물 좀 한번 보여주세요.
나쁘지 않아요.
너무 많이 들으면 결과물이 비싸니까 이만큼 보여드릴게요. 바이바이. 예쁜데 제 영상이 안 담긴다. 여기는 진짜 눈으로 봐야 한다. 맞지? 집 다 왔는데 이런 거 하고 있어요. 옆에서는 축구 보시는 중. 결승전 하는 날.
근데 느낌이 뭔가?
저희 고기도 사러 왔어요. 야채가 먹을 만한 게 없어. 쌈, 쌈 먹을 게 없음. 이런 게 그런 것 같은데 좀 많이 팔아서.
양상추 같은데 이거는 그냥.
이 와인이랑 사서 갑니다.
불닭도 있어요.
Even die this way.
저희 불닭 끓이고 고기랑 이런 삼겹살 같은 거 샀어요. 야채, 와인까지.
그게 안 돼? 설이 너무 싫다.
봤어.
중국 드라마?
중국 드라마. 중국 드라마에서 사실 이거 말고 아까 내가 보여준 거 더 많이 먹긴 하는데. 저 외국 가서 하이디라오 <laughs> 하고 샀어요. 아, 짠!
내가 아는 마라탕 비주얼이야.
완전. <coughs> 어우, 냄새. 여기 왔는데 김치 있어요.
응.
프렌치 브런치 모음이랑 친구는 아사이볼 시켰어요. 크루아상이랑 짠! 저희 주스랑 이거 샤케라또 시켰어요. 내가 아는 샤케라또 비주얼이랑 좀 다르긴 하다.
나도 달라. Sugar, white sugar?
오렌지인데 직접 가신 것 같아.
아,
과육이 엄청나. 그니까. <laughs> 저희 ZAZA 안쪽으로 들어왔고 메뉴판 이렇게 생겼어요.
어,
그릇이 조금 무섭게 생겼고 이거 화이트 와인 일 리터 시켰어요.
따라 볼게요.
그래요?
하지 마.
아, 안 돼, 안 돼.
잠깐만.
<laughs>
어떡해.
괜찮아요. 싼 거거든요. 일 리터에 십이 유로. 티본 일 리터랑 감베리 파스타 시켰어요. 짠. 아, 근데 진짜 두툼하다.
엄청 좋죠.
이거 미디움이에요. 미디움도 엄청 빨갛네.
그래? 그 피는 안 흐른다, 그치?
응. 피는 안 흐른다. 괜찮다. 빡 맛있겠다. 여기가 원래 자자인데 저희는 끌려가서 여기 이 호선 같은 자자에서 먹었습니다. 포스터 안 사길 잘했다.
그니까.
여기가 훨씬 예쁘다.
근데 거긴 이 유로였어.
나! 예쁘지, 예쁘지? 응. 저희 여기 앞이 저희 숙소고 오늘 여기서 젤라또도 먹고 들어갈 거예요. 짠! 맛은 이렇게 있어요.
Sì, una di limone.
라떼! 이거 하나에 칠 유로예요. 십사 유로? 왠지 양이 엄청 많아요.
십사 유로야, 십사 유로.
그래, 왠지 양이 많다 했어, 맞지? 컵이랑 콘 중에 고를 수 있어요. 여기 한 자리 앉아보겠습니다. <laughs> 광장 바로 앞이에요. 짠. 사람들 다 이렇게 앉아있어. 저희 여기서 먹습니다. 이거 보면서 별로 안 추워서 먹고 들어갈게요.
먹고 들어갈게요.
드셔보세요.
맛있어요.
맛있어?
어.
우리 전에 먹었던 데 맛있어?
어, 어, 맛있어.
마지막 밤 쓰레기 버리러 갑니다. 에어비앤비 쓰레기 버려주셔야 해요. <laughs> 저희 이러고 <laughs> 피렌체 중앙에서 쓰레기 버리러 가요. 현지인처럼. 아, 마지막 피렌체 밤이거든요. 마지막 숙소 앞이에요. 짠. 저희 역에 있는 여기서 크루아상 사가요.
It's so easy to see
또 기차 탔어요.
that you're in love with me.